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참예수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 일 성 필립보와 성 야고보 사도 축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며칠 전 교리신학원 수업을 마치고 본당 마당으로 들어올 때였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천근만근 같은 몸을 내려 성모동산을 바라보니 한쪽 구석에 자그마한 꽃이 피어 있었습니다. 이름 모를 꽃 한 송이가 피어서 바람에 흔들리며 저 여기에 피었어요 라고 손짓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꽃을 한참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냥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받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정도로 줄기가 올라오고 꽃이 필 정도면 시간이 오래 지났을 텐데 이 앞에도 많이 지나갔었는데 왜 이 꽃을 제가 내가 지금에나 발견했을까? 그것은 제가 잠시 멈춰야 할 때를 모르고 무의미한 일들을 완성해 나가느냐고 정신이 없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일을 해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꽃 앞에 머무르는 것처럼 그 앞에 멈춰 바라볼 때 마음의 위로를 얻는 것처럼 주님 앞에 머물며 힘을 얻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매일 미사를 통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몸과 피를 모시면서도 어느새 익숙해짐이라는 늪에 빠져 주님과의 만남을 소홀하게 만드는 건 또 아닌가 싶었습니다. 필립보 사도도 하느님이 앞에 있으면서도 자신만의 생각에 갇혀 하느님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필립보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본당 마당에 있는 꽃은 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내가 바쁘고 힘들고 정신이 딴 데 있어서 보지 못했을 뿐 주님도 늘 우리가 찾는 그 자리에 계시죠. 오늘 하루 잘 보내면서 늘 그 자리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기 위해 성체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성체 앞으로 나아가 주님을 모시고 마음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